아산시의회가 도로 개설이 지연되고 있는 배방 복합 커뮤니티센터 인근 사업 예정지를 찾았습니다. 시의회는 배방 복합 건립에 따라 도로 개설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사업이 늦어진 것은 아산시의 관심 부족이라며 신속한 공사와 함께 보행자들의 안전 확보를 주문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배방 복합커뮤니티센터로 이어지는 도로입니다. 폭이 5m가 조금 넘는 좁은 도로에 주차 차량까지 있어 차량들이 교행하지 못하고 가다 서다를 반복합니다. 인도도 없습니다. 인근에 공동주택까지 있어 교통 혼잡은 더 심해지는 상황. 하지만 현재 이곳 약 100m 구간은 사유지가 포함된 비법정 도로로 단속 등 행정적인 제재가 불가능합니다. 교통량은 증가하는 데 비해 도로는 협소해 시민들의 불편이 커지자 시는 사유지를 매입해 당초 지난해 말까지 폭 8m의 도로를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도로에 포함되는 일부 토지의 지적 공부에는 없었던 건물이 실제 현장에는 포함되면서 등록사항 정정 대상 토지인 지적 불부합지로 확인됐고 이에 따른 추가 행정 절차로 공사는 아직까지 시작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산시의회는 사업 예정지를 방문해 현장을 점검하고 안일한 행정을 질타했습니다.
이거를 조금 시기를 더 앞당겨서 사업을 추진하셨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 과정 속에서 불부합지라는 얘기가 이게 연관성으로 쭉 나오는 거 보면은 그 불부합지라는 거 확인 자체가 2년이 걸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담당 부서는 불부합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된 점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는 한편 앞으로 다른 공사를 진행할 때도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 점검을 철저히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행정에서도 조금 미흡한 부분도 있었고 앞으로는 저희가 그런 부분까지도 더 디테일하게 한번 챙겨서 그 지역에 정말 불법지가 있나, 우리가 사업을 하려는 지역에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나 사전에 좀 파악을 하고.
이와 함께 시의회는 복컴이 운영되면서 보행자들의 통행이 많아진 만큼 안전 확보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시는 오는 11월까지 해당 도로의 실시계획 인가 변경 등을 완료하고 보상에 들어가 내년 12월까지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